와이씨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산이고요. 네, YC가 다시 한번 이 라인대에 지지해주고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는 가운데, 자, 우리는 이러한 상승이 어떤 것에 의해 가지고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건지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지금 상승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YC가 폭등이 나왔었던 이런 흐름이랑 굉장히 비슷한 흐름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흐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지난번에 이때 당시 이 라인대 지지해주고 3배 정도 상승이 나왔었는데, 자, 어떤 것에 의해 가지고 상승이 나왔습니까? HBM3 이슈로 인해 가지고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의 상승은 그 후속작 HBM4 이슈가 나와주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상승은 지난번의 상승과 굉장히 흡사한 흐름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현재로서 삼성전자 주주총회, 여기에서 HBM4 12단 성공 뿌린 SK, 가열되는 칩워, 여기에 대한 이슈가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마찬가지로 HBM으로 인해 가지고 SK와 삼성이 시장 선점에 우위서기 위해서 경쟁을 하는 구도가 나왔었습니다. 자, 그 이후로부터 삼성전자 주주총회에서 빠르면 2분기에서 시장을 주도할 것이다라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죠. 지난번과 다르게 삼성 측에서는 빠른 흐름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자, 이 내용을 봤을 때 알 수 있는 거는 2분기부터 시장을 주도하겠다라는 거는 HBM을 빠르게 만들어내겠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HBM을 만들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바로 YC랑 협업을 하고 있는 장비가 팔릴 것을 예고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측에서는 2분기에서부터 시장 주도를 위해 가지고 테스트하는 구간을 거치면서 양산까지 돌입을 하기 위해서 분주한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현재로서 YC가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이유가 또 한 가지 있었죠. 바로 SK하이닉스 HBM 12단 최초 양산에 전세계 두 곳뿐인 고속 테스트 기술력 부상이 되고 있었기 때문이죠. 네, 내용을 살펴드리면은 SK하이닉스가 세계 최초로 고대역 메모리 12단 샘플을 공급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관련주로 매수세가 몰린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자, 맞아요. 지금으로서는 삼성 측에서는 HBM을 만들어내겠다라고 했을 때 SK 또한 마찬가지로 경쟁에 굴하지 않게 똑같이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자, 하지만 지난번에 HBM3 때는 SK그룹이 이길 수밖에 없는 흐름을 가져왔지만, 지금에서 삼성은 HBM4에 대해서 이번 시장만큼은 무조건 주도하겠다라는 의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에서 이 HBM이라는 게 왜 중요할까요? 지난번에 만들었었던 HBM AI 서버 칩을 가지고 엔비디아 측에서는 뭐 했습니까? RTX 50 시리즈를 선보이고 지금 스타게이트에도 마찬가지로 투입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HBM의 수요는 점차 증가될 수밖에 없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삼성과 SK그룹에서는 마찬가지로 HBM을 꾸준히 만들어 줄 텐데, 우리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뭡니까? HBM을 만들기 위해서는 테스터기가 필수적인 요소로 꼽힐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렇기 때문에 YC가 지금 주가 상승이 나와주고 있지만 추가적으로 뭐가 상승이 나올까요? DI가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종목도 상승이 나올 흐름을 가지고 있고, HBM 하면은 필수적으로 떠오르는 게 뭡니까? 바로 TC본도 여기 대해서도 상승세가 나와줄 수밖에 없는 흐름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시점에서 TC본더 이야기를 나눠드리고 있는 만큼 제가 잠깐 한미반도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여러분들 이 시점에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늘 설명드렸었던 YC 종목, 이 종목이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현재 2025년도에 주가 3배 이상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 YC만 있는 게 아니라 한 가지 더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여기에 대해서 수익을 챙겨 나가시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종목을 추천드릴까 합니다. 작년에 저 강산이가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라고 문자바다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한미반도체 종목 24년도 2월 1일 오전 9시에 매수가 6만원 잡아드리면서 목표가 12만원까지 잡아드렸어요. 우리 구독자 495분 이분들한테 문자 발송해 드렸었는데요. 저한테 이렇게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주주님들은 아직까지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은 제가 이 한미반도체로 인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수익 챙겨드렸다는 점 알고 계시는데요. 그때 당시 한미반도체만 수익 챙겨드린 게 아니었죠. 바로 작년 2월 1일에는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18번 보내드렸었는데 그 중에서 HLB 잡아드렸고요. 한미반도체, YIK, 지금의 YC죠. 이때 당시 5,500원에 잡아드렸고요. 나와있듯이 DI와 이수페타시스, 한국BNC 등등 많은 종목들을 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200%에서 300%에 대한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이 지금 추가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25년도에 우리가 300%까지 상승을 노려볼 만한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우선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2월 1일 말고도 3월 27일에 다시 한번 잡아드렸습니다. 12만원대까지 고점 끌고 간 다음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만한 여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18만원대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라고 정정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2배 수익 중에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좀 늘어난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521명 이분들한테 문자 발송해 드렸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6만원 라인대부터 18만원대 라인대까지 한미반도체 끌고 와줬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300%에 대한 수익을 실현했다라고 말씀드리겠는데요. 현재 25년도에 이 중장기 프로젝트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종목을 한 가지 더 선정해드릴까 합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트럼프 관세로부터 리스크가 해당 사항이 없고요. 관련 테마로부터 4695 배터리, 로봇, 그리고 스타게이트 사업에 투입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리고 시가총액 마찬가지로 1조 이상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탄탄한 흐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거죠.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외인과 기관들의 매집 구간이 형성이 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바닥 구간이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라인대 잡아 놓는다라고 하시면은 2025년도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이렇게 종목명은 아직 말씀 안 드렸고요. 매수가도 아직 적어드린 게 없습니다. 하지만 목표가 같은 경우는 300%까지 상승이 나올 만한 여력을 가지고 있다는 건데, 우리가 항상 100% 무조건 올라간다라는 관점이 아니기 때문에 매도에 대한 사인은 여러분들한테 즉각적으로 대응하시라고 항시 확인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 강산이가 여러분들한테 매도에 대한 사인을 보내드리기 전까지는 300%에 대해서 수익을 향해 달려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하는데, 이 종목의 이름을 알게 되면 여러분도 아, 300%까지 상승이 나올 만한 이유가 타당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모두 말씀드리기 위해서 300% 폭등주, 300% 폭등주 꼭 받아가시라고 010-818-4022 제 연락처에다가 폭등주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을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어디까지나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의 전화번호를 여기다가 입력을 해서 문자 발송을 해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문자 발송할 때는 종목명이랑 매수가 다 적어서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여기에 여러분들 연락처 아직 0명이지만 100명까지 찬다라고 했을 때 선착순으로 문자 발송을 해드릴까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제 연락처에다가 폭등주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기에 100명 찬다라고 했을 때 바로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제 영상 구독 버튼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다시 한번 YC 들어와서 말씀드릴까 하는데, 현재로서는 우리가 이 라인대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려요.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우선 YC 같은 경우는 고점에서부터 얼마 떨어졌습니까? 거의 10,000원 정도 떨어졌습니다. 그만큼 이 라인대에서는 많은 분들이 물려있는 구간이 형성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이 매물대에서 우리가 많은 분들이 물려있다라는 건데 이 물량을 소화시켜주는 과정이 필수적인 흐름을 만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 과정이 바로 지금의 횡보 또는 하락의 추세가 이어진다라는 거죠. 자, 어찌됐건 우리가 이 라인대에서 다시 한번 버텨가는 구간 만들어 나간다라고 했을 때 HBM4 이슈로 인해 가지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우선적으로 YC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저희 채널에서 몇 번 찍어드린 적이 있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3개월 전에도 이렇게 촬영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때 당시 뭐라 그랬어요? HBM4가 나오진 않았지만 이 소식이 나와줄 겁니다 라고 하면서 우리 상반기 때 출시 예정이니까 지금이라도 매수해야 된다라고 강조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3개월 전이면은 지금으로부터 딱 12월 달이니까 이때 부근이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이런 구간 매수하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결국에는 HBM이라는 게 사이클이 돈다는 거죠. HBM3로 인해 가지고 상승이 나왔으니까 다음에는 당연히 HBM4가 나와주겠죠. 그리고 HBM4가 끝날 때는 당연히 HBM5 이야기가 나와준다라고 했어요. 근데 12월 달에 여러분들한테 매수 사인 보내드리고 있었던 이유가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뭡니까? 원래 HBM4 루빈 같은 경우에는 26년도에 출시가 될 예정이었으나 젠슨황이 뭐라 그랬습니까? 이거 26년도 말고 25년도 중순쯤에 6월달까지는 출시해달라고 압박을 주고 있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HBM의 수요가 증가하게 될 경우에는 뭡니까? 장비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런 구간 매수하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만큼 앞으로 방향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잡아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어찌됐건 YC가 결국에는 상승이 나올 만한 흐름을 보유하고 있지만 우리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뭡니까? 이런 상승이 나오더라도 우리가 매도에 대한 포인트를 놓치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결국에는 수익이 아니라 손실을 볼 위험을 키우는 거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상승이 나오게 된 시점 매도에 대한 사인을 보내드릴까 합니다. 저 강산이가 매도 사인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매도 같은 경우는 타이밍 싸움이에요. 타이밍 싸움. 우리가 이러한 타이밍을 놓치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결국엔 수익이 아니라 손실을 볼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리스크를 감당하기 싫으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에 대한 타이밍 놓치지 않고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 매매 구간 알려드리고 있는 만큼 저 강산이 연락처로 YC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여러분들. 그럼 제가 여러분들 매도에 대한 사인을 보내드릴까 하는데요. 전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궁금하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답변 드리면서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이런 컨셉의 유튜버다라고 말씀드리면서 YC도 그 종목에 대해서 해당 사항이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YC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매매에 대한 포인트 잡아드리면서 항상 영상 촬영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어찌됐건 여러분들이 익절하는 그날 때까지 앞으로도 YC 촬영해드리면서 매매에 대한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저 강산이와 함께 이 종목 헤쳐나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테고요. 지금까지 제 영상 도움이 되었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